마녀 루나의 달빛 책방.
안녕하세요. 달빛 책방의 루나입니다. 오늘 읽을 이야기는 아기 동물들의 목도리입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아기 동물들의 목도리. 글 조은혜, 그림 정수연. 아기 동물들의 목도리.
얘들아, 놀자.
아기 곰이 목도리를 칭칭 감고 어슬렁 어슬렁. 낙타가 왔어요. 긴 목도리를 목에도 혹에도 칭칭칭. 타조가 왔네요. 긴 목에 목도리를 두르고 공중공중. 사슴이 왔어요. 뾰족뾰족 뿔에도 목도리를 칭칭칭. 하마도 왔네요. 커다란 입까지 목도리를 감고서 쿵쿵쿵. 코끼리도 왔어요. 긴 코에 목도리를 두르고 흔들흔들. 토끼도 왔어요. 두 귀에 목도리를 두르고 깡충 깡충. 모두들 온 몸을 웅크리고
아, 추워.
빠지직. 무슨 소리일까요?
이것 좀 봐.
이것 좀 봐. 땅에 연두빛 싹이 돋아났어요. 와, 봄이다.
정말 봄이야.
모두 함께 두꺼운 목도리를 풀어버려요. 그리고 신나고 즐겁게 놀지요. 땅 위에 새싹이 돋아나는 걸 보고 동물 친구들은 봄이 온 걸 알았네요. 여러분도 계절이 바뀔 때 어떤 모습이 눈에 띄는지 잘 살펴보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. 안녕.
마녀 루나의 달빛 책방.